한국 유저들 특징. 전투력이 매우 높다. 그게 힐링 게임이든 경쟁이 없는 게임이든 매 순간 빡겜. 그래서 빡겜 대신에 캐릭터에게 애정을 주라니까 그 애정이 너무 전투적이어서 애정을 먹고 자란 그들의 사성 캐릭터들은 졸라 강하다. 그렇다. 이 티바트 세계에선 오성이 아닌 사성이라도 컨텐츠 대부분을 이루고 즐길 수 있지. 중요한 건 동료들과 힘을 합치는 것이야. 아무리 오성이라도 혼자선 많이 버겁다고. 여튼 사성들로 모험하는 컨텐츠 사성의 난. 오늘의 친구들은 카치나찡과 리네짱, 얀사땅과 슈짱이다. 그리고 피슬 황녀님은 일부러 제외했다. 게임이 너무 편해져 버리거든.
그저 범인들의 육신을 속박하는 것일 뿐.
여튼 딱 보면 알겠지만 효율이고 뭐고 개나 줘버린 막무가내 파티다. 얀사땅의 공격력 버프는 방어력 기반으로 딜을 넣는 카치나찡에겐 의미가 없고, 슈짱 같은 경우엔 파티 내에 불 번개 속성만 있어야지 진정한 버프를 발휘할 수 있지만 뭐 어쩌겠어. 난 바위 카치나찡과 바람 리네짱이 좋은데. 원신은 지 잣대로 하는 게임이다. 그게 매력이고 슈짱도 굳이 올바른 파티를 안 써도 충분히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겠어. 자 봐라. 오늘은 양심적으로 무기까지 전부 사성이라고. 아... 다들 준비됐지? 뉴비들은 집중해. 잘 따라오라고. 일단 이번 사성 파티의 장점은 광석도 쉽게 깰 수 있다는 것. 그리고 필드 이동기까지 가지고 있지. 쾌적하고 재밌는 모험이 될 수 있다구. 자, 전투가 시작됐어. 저런 추추 정도는 사실 무지성으로 싸워도 돼. 하지만 기본적으로 전술이라는 게 있으면 더 재밌겠지. 다들 잘 봐. 저 추추는 지금 불이 묻어있어. 방금 전 슈짱의 공격으로 불이 묻어버린 거야. 그럼 우린 리넷의 궁을 사용한다. 리넷의 궁은 어그로 능력이 있기에 지금 이 순간 추추는 우리를 공격하지 않아. 심지어 리넷의 궁은 파티 내 캐릭터들의 속성 싸가지가 전부 다르며 모든 파티원의 공격력을 이십 퍼센트 증가시켜줘. 그럼 우린 이때 얀사를 꺼내는 거야. 리넷의 궁으로 소환된 어그로 고양이를 향해 얀사의 궁을 써주는 거야. 그럼 그 순간 리넷의 어그로 고양이는 얀사의 번개를 흡수해서 어그로 번개 고양이로 변한 다음 번개탄을 발사할 수 있지. 그리고 그 번개탄이 불이 묻은 추추에게 닿으면 불 플러스 번개 과부하 반응이 일어나며 무시무시한 데미지를 줄 수 있어. 이건 매우 기본적인 전술이야. 하지만 매 순간 이렇게 힘을 모아 전술을 펼친다면 천하를 지배할 수 있어. 여튼 전투가 끝나지 않았어. 지금 리넷의 체력을 봐. 누군가 치료를 해줘야 돼. 그럼 이때 우린 슈짱을 꺼내서 가볍게 이 스킬 한 대만 갈겨줘. 그 순간부터 리넷에게 힐이 들어가니까. 봤지? 슈짱은 총 한 발만 갈기면 치료를 해주는 다정한 여자라고. 여튼 얀사로 궁을 써보자. 얀사의 궁은 캐릭터들이 많이 움직여야 최고 상태의 공격력 버프를 줄 수 있는데 우리 리넷은 많이 움직이며 공격할 수 있지. 아, 카치나찡이 공격하기 전에 끝나버렸네. 자, 다음 목적지로 가보자.
쌩쌩이 출발!
다신 카치나를 무시하지 마라. 역시 우리 카치나찡이야.
가까이 오지 마!
자, 다음 적이야. 하지만 큰일 났어. 저 녀석 불보호막을 두르고 있어. 우리 파티엔 물 속성이 없는 상황. 하지만 다들 당황하지 마. 저 불보호막은 번개로도 깰 수 있고 바람 속성도 바위 속성도 이렇게 보호막을 깰 수 있다고. 물론 당연히 물이 가장 잘 깨겠지만 우리 파티원이 힘을 모은다면 뭘 못하겠어. 저기 구석에 숨어있는 적도 아무 문제가 없지. 우리에겐 총잡이 슈짱이 있으니까. 그리고 마지막 잔당 처리는 우리 카치나찡이 해줄 거야. 이게 모험이지. 이게 힘이지. 이게 성능이지.
가까이 오지 마!
어떤 적이라도 우리들의 상대가 되지 못해. 그 후 우리는 높은 산을 오르고 거친 강을 건너고 깊은 골짜기를 넘어서 생의 끝자락이 닿을 곳으로. 그리고 다들 느꼈겠지만 이렇게 필드몹은 매우 연약하기 때문에 사성의 진정한 힘을 보여주기엔 애매해. 그럼 보스를 잡으러 가볼까? 내가 저번 사성의 난에선 중운, 엠버, 요요, 바바라 파티로 타르탈리아를 잡았으니까 이번엔 좀 더 빡센 야타 용왕을 잡을 거야. 다들 걱정하지 마. 내가 음식 한 개도 안 먹고 클리어하는 모습을 보여줄 테니까. 지금 필요한 전술은 오직 하나, 용기야. 우리 용감한 파티원들은 몸을 사리지 않고 야타 용왕을 공격할 거야. 체력은 걱정하지 마. 우리에겐 슈짱이 있잖아. 카치나는 도망가지 않아. 좋아, 야타의 체력을 삼십 퍼센트 정도 깎았어. 조금이라도 계속 딜을 넣을 거야. 우리의 전술은 변하지 않아. 슈짱이 계속 회복을 해줄 테니 다들 용기를 내라고. 얀사의 궁, 리넷의 이동 공격, 리넷의 궁, 카치나의 궁, 슈짱의 회복 겸 공격. 다시 모두를 회복한다. 다들 공격을 멈추지 마.
이곳이 니놈들이
좋아, 이제 마지막 단계야. 이제 야타 용왕은 겁쟁이 마냥 땅으로 숨을 거야. 우린 멈추지 않고 공격한다.
버러지 같은 것들.
우린 버러지가 아니야! 리넷, 얀사, 카치나. 사성을, 사성을
무시하지 마!
마지막에 슈브르즈가 쏘아 올린 그 불꽃은 나의 원생을 바꿨다.
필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서리꽃을 얻으려면 반드시 불꽃을 써야 하는 작은 노력이 필요하다. 그리고 나의 노력으로 인해 우리에게 시련이 주어진다고 해도 우린 그 시련을 피하지 않을 거다. 피와 살이 되는 재료를 얻고 우리는 강해질 것이기에 오늘도 새로운 해가 떠오른다. 사성의 난.
아, 예상대로네.